Still top five, no whispers. I walk in, the vibe shifts. Low key loud, that's the gift. Say less, I already do. But you still quote the view. Need more with less said. No flash, still ahead. No clout, no chase. Still need my name erased.
아, 아,
Need more.
잘 들리나요?
Watch and learn. I live, I burn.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네.
No, no, no,
일단 방송 목소리 확인부터 하고 시작하죠.
no. Code nine, just calm. No extra, just the bomb.
치즈직 좋은데?
My silence got a tone. You feel it when I'm gone.
음, 노래 좋고.
Script, no chart, just me multiply. Not the loudest, but the loud stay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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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ut I like waves. If you blink, you might miss me. But when I land, it's crisp.
잘 들려요? 그 게임 소리가 좀 크긴 하다.
Need more with less said. No flash, still ahead. Eyes roll, still they turn. No flex, but I still earn.
게임 소리 좀 줄여야 되겠다.
Need more.
쭉. 트위터. 자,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부터 달립시다. 가자. 자, 게임 시작. 갑시다. 달려봅시다. 어제 그 뭐냐 마이크 따로 오디오 스테이션 따로 해가서 내 목소리를 두 개 동시에 입혔더니만 약간 뭐랄까 목소리가 좀 울리게 녹음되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마이크 자체를 빼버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로만 내 목소리 녹화되게 해서 방송 진행하는 중.
뭐 경험 겪어봐야지 수업료 내고 배워야 되지 않겠나? 이제 오비에스라는 게 내가 만져보지 못한 방송용 오픈소스 프로그램이고, 그래서 다들 초보 스트리머들 이렇게 실수하는 것 같더라. 보니까 <laughs> 목소리가 잘 안 들려. <laughs> 뒤에 있어. 컴프레셔를 두 개 넣고 그거 해야 돼. 어, 이 돈 버는 차로 되어 있네. 돈 차로. 여기 시즌 주는 차들 다 필요 없고 엠지 식스 엑스 파워 저거 갖고 싶네.
Welcome back, Stephen.
Hi. Um, okay. Let's go. 가자. Glitch 한번 하고 가지. 어차피 glitch 세팅으로 되어 있은 것 같은데 glitch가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한국말로 해서 뺑기로 돈 버는 거? 약간 돈맵이지, 돈맵. 돈이랑 경험치랑 그 다음에 wheel spin 하나씩 다 줘. 그러니까 여러모로 좋다. <laughs> 기회가 있으면 해라. 이게 근데 이게 목적이 돼서는 안 돼. 아니, 목적이라는 게 이걸로 해서 사고 싶은 차가 있으면은 해도 된다. <laughs> 게임 측에서, 게임사 측에서 안 막는다. Glitch 하는 방법. 이거는 되게 유명한 glitch 방법이라서 유튜브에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돈 버는 법 검색하면 다 나와 있어. 나, 나도 그냥 그거대로 그 차에 이 튜닝 세팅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고 있어. 그래서 하나 둘 하고 브레이크, 핸드브레이크 잡아주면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거지. 돈 벌기 참 쉽죠? 현실보다 낫지? 역시 사람을 안 만나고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을 골라야 된다. <laughs> 일 스트레스보다 사람한테 받는 스트레스가 더 크다. 특히나 동양은 그렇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거야. 벌써 일 등 했고. 뭐 스타크래프트로 따지면 use map 세팅으로 해서 이겨서 랭킹이 올라가는 그런 게, 어, 차도 한 대 받았네. 지프 한 대 받았다. 얼마나 좋은 하루냐. <laughs> 아, 기분 좋아. 네, 그래서 이 게임 하는 것 같아. 레벨업 됐네. 좋다. 잘했다. 그래서 이거 빼진 거 사주고 다시 프로젝트 컬렉션에서 지프 한 대 받은 거. 오, 좀 등급이 높은 지프네. 강원랜드 가자. 오천 원 기름값. 한 번 더. 이제 차 얻자. 아, 아깝다.
아깝다. 이래서 도박이 중독된다, 사람들이. <laughs> 조심해야 된다. <coughs> 잘못하면 패가망신한다. <laughs> 딱 즐거울 정도만 얼마 정도 딱 limit 쓴다 생각하고 그러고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은 끝도 없어. 솔직히 말해서. 세팅해서 이제 다시 easy하게 가자. Custom, ultimate, hard, medium, easy. Easy하게 가자. Braking assistant, anti-lock on, lock on 하고 steering, 어, standard, control on, on, automatic, drawing line full. 오케이, save. 그 다음에 이제 달리면 된다. 근데 위치가 어디지? 멀리 왔네. 한꺼번에. 오늘도 요거 Fast Travel Board 뿌개고 댕겨야 되는데 여기 하나 더 있네. 여기 그때 그거 그거 막 엄청 빡센 거 그거 아니지 혹시? 그거 아니길 바래. 가자. 오늘 페라리 타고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사백 미터에서 우측으로 꺾자.
Turn right. In two hundred meters, turn right. Turn right.
오, 예. Glitch하는 장소가 여기로 다시 respawn 되게 해놨네.
In two hundred meters, turn left. Turn left.
가자. 레이싱 게임의 본질은 직선 주행이다라고 그 레이싱계 거장이 말을 했어. 근데 그 말이 뭐냐면은 코너링도 이렇게 빨리 빠져나가서 결국 누가 직선으로 곧게 빨리 달리느냐 그거 싸움이다 라는 표현이더라고. 맞는 말 했더라. 아, 요즘 레이싱 게임 하다 보니까는 레이싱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아보게 돼. 막 자동차 축 이동하는 거랑 막 braking이랑
At the roundabout, take the second exit.
어느 코스 코너 빠져나가는 방법이랑 이렇게 많이 되게 보게 돼. 하나도 몰랐어. 네, 레이싱 게임 잘 안 하기 때문에 내가 맨날 말했듯이 레이싱이랑 피파 이런 거 있잖아. 피파 온라인? 그거 스포츠 게임 별로 안 좋아했어. 실제로도 안 좋아하고 내가 그런 거는 그런 것들은 내가 실제로 직접 하는 걸 되게 좋아해. 이제 액션 게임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내가 하지 못하잖아.
In four hundred meters, turn right.
이거 뭐, 왜, 왜 이러고 있어? 왜 저러고 있어?
Turn right.
교통사고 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내가 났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야, 이 살짝 달렸는데 저렇게 찍힌다고? Wheel spin.
Oh yeah! Speed, handling, precision control. Three out of three stars, would Speed Zone again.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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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돌아갈게. 쓰리 스타 받았네? 뭐, 하, 한 것도 없는데? 진짜 이렇게 후하게 준다고? 뭐 알았지? 여기로 왔지? 여기로 안내해줘. 그러면은. 음, 잘못 왔나 보네. 그렇네. 길을 잘못 들었다. 이거 찍히는 것 때문에 자꾸 이 서브 미션 뜨는 거 아니야? 혹시나? Fast travel 이거 맞네? 참, 어, 이거는 이거 페라리로 한번 도전해보자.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택도 없다. <laughs> 근처도 못 갔다. 어, 이거를 넘어야 될 산이긴 해. 어, 야, 야, 저게 페라리보다 단단하다고? 저 나무가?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뺑기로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regen 시키는 거지. 카를 바꿔가지고. 어, 아무, 아무거나 상관없어. 그러면은 여기 위에 지붕에 젠, 아, 안 해주네. 아, 막아놨네, 이거. 역시 나 같은, 나 같은 생각을, 어, 뿌개져 있다. 맞지? 뿌개졌지? 이야, 새로운 버그 알아냈다. <laughs> 이야, 어, 치, 지붕 위에 올려주진 않았지만, 어, 나같이 잔머리를 쓸 거를 이 제작사가 알았다. <laughs> 아유, 저거 이거 해결했네. 그, 어? 이백 입안에 가시 같은 거였는데. 됐다. 여기 fast travel 하나 더 있네. 여기 걸로 가자. 아우, 좋았어. 역시 시도해봐야 돼. <laughs> 뭔가 자기도 모르는 곳에서 운이, 운이라는 게 풀릴 수가 있더라고. 살다 보면. 그래서 너무 안 된다고 좌절할 것도 없고. 이 람보는 언제 얻었니? 람보 내가 언제 얻었지? 람보 원래 두 대밖에 없었는데 나도 모르게 차들이 막 얻어져 있어. <laughs> 막 하다 보면은 막 이게 한 팔백구십구 종인가? 까지 있는데 포르자 파이브가.
그래서 뭐 나도 모르게 가끔씩 뭐 많이 먹더라 차를. 요거 한 다음에 여기 숨어져 있는 놈 또 없지? 여기. 오늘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오비에스 세팅 공부해서 다시 시켜 해놨는데 제대로. 잘 들리면 아무나 채팅 좀 쳐주세요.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사백 미터에서 turn left.
Turn left.
아, 피원 맥라렌 좋아. 내 dream car인데. 엔진 소리 끝내주지. 어, 사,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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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t the roundabout, take the second exit.
어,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느려, 오쏘이. 가자. 오늘 뭐야. 아프리카 한 명, 치지직 한 명, 유튜브 한 명, 어, 트위치 한 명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두 명 들어와 있다고만 뜨네? 뭐지? 뭐, 운영자나 막 그런 봇이 들어와서 내 방송을 감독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아무튼 와서 봐주는 두 명이 있어서 내 즐겁게 달리고 있어. 고마워요. 내 목소리가 다 온전히 전해졌으면 좋겠어. 깔끔하게. 오늘도 이거 방송하고 나서 모니터링 한번 해봐야지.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잘 녹음이 됐나 안 됐나.
Turn left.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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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In one hundred meters, turn right.
얼씨구 좋다. 인생이 칠백이십 도로 바뀌었다. 방금 돈 게 칠백이십 도였다. 어, 쓰레기 수거하러 왔어요. 아, 또 여기 이 마을 지나가야 되네. 실크송, 스킬송 불러주는 그 집 여기. 어, 이제 여기는 거의 맨날 driving 오는 것 같아. 네, 내 방송 보는 분도 여기는 되게 자주 볼 거야, 이렇게. 어, 마블 그거 다운받았거든? 게임? 그 뭐냐. 그, 막 아케이드 게임 있잖아. 가면서 싸우는 거 게임 다운받았는데. 또 맵, 맵이 왜 이렇게 보여? 아, 좀 잘 좀, 잘 좀 인도해 주라, 여기까지. 오케이.
어, 저기 위에 있는 거구나. 알, 알겠다. 이것도 그 지붕 위에 있으면은 그거 하자. 야매로 하자, 야매로. 가라로, 구라로. 차 바꾸는 거 있잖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어쩔 수 없어. 이거 뭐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도전 좋아하는데, 여기 하고 fast travel 저기 있지. 그럼 차를 한번 아까 행운의 이걸로 아큐라로 바꿔보자. 빠방 깨져 있을 수도 있어. 안 깨져 있나? 안 깨져 있네. 그대로네. 그럼 현관에 받고.
Arrived at your destination.
그래, 알아. destination에 온 거. 그럼 off-road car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거기로 보내지 말아줘. 아직, 아직 여기에 목적이 남아있어. Off-road car, off-road car로 한번 바꿔보고. 깨지면 좋고, 지붕에 gen 해주면 좋고. 실크송 때문에 다들 왔네. 그래, 여기로 해서, 여기로 해서 뛰면 되니까는 이대로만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점프해주면 된다 이거잖아. 그지? 네, 차가 이제 정신이 나간 <laughs> 차가 마탱이가 간다. 이제 차도 기계도 함부로 쓰면 소모품, 아니 좀 더 뒤로 가야 되겠다 느낌에. 안 된다 이거. 잘하고 있어. 너만 믿을게. 한번 가봐. 가보자. 나도 나의, 내, 나도 내가 나를 못 믿겠어. <laughs> 가보는 거야 그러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차가 무겁다. 안 돼. 가벼운 걸로 바꿔. 좀 오프로드에서 좀 날렵한 걸로. 제일 좋은 차로 가. 얘로 가. 바꿨을 때 딱 뿌개졌으면 아까처럼 좋겠다. 아, 안 되네. 사용자, 유저들의 뺑기는 한 번만 용납해준다. 저 친구도 이거 하고 있나? 그런 것 같은데? 너도 이거 하고 있구나. 반갑다, 야. 반갑다, 친구야. 한번 가보자.
완전히 잘못됐다. <laughs> 저 친구도 지금 못했네. 아, 이게 참, 이거는 인터넷 공략을 한번 보고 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걸로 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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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Fast 사이트로 가지 말고. 차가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 육백십사, 천 킬로미터가 다 넘고 오백 킬로미터. 얘는 좀 토크가 약하고. 아까 얘는 해봤지? On-road는 확실히 쉽지 않을 것 같아. 오프로드로 해야지. 근데 컨텐츠가 재미가 없다. <laughs> 재미가 없다. 그러면 안 된다. 어, Space Marine로 하자. 잠깐만. 대기하면 끄고 게임 가서 어, 제다이 서바이버, 데이브 더 다이버 요즘 이거 하고 있거든. 게임 개인적으로 방송에 내보내기 그런 게임은 좀 아닌 것 같아. 좀 약간 힐링 게임이라서. 그래서 방송 오늘.